떡 냄새나는 은행, 그 은행 껍질 까는 거를 오늘 재밌고 재밌고 쉽게 까는 거를 영상을 찍어 봤는데요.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빠르고 쉽고 깨끗하게 세척까지 다 돼서 다 되게끔 까더라고요. 여기는 지금 다믈촌이라고 가평 청평에 위치한 그 토종닭 파는 식당, 음식점인데, 음식점 앞에 이렇게 은행나무가 있고, 그 은행나무 바로 여기 식당이 있고, 식당 앞에 은행나무가 있고, 은행나무에서 떨어지는 은행을 주워 가지고 바로 그 은행으로 갖다가 백숙하는데 집어넣고, 집어넣으려고 쓰려고 그 은행을 까는데, 이 지금 은행이 그 겉에 껍질이 굉장히 똥냄새가 많이 나요. 지금 영상에 보면은 이게 지금 무슨 기계냐면은 탈취기, 닭털 뽑는 기계인데, 닭털 뽑는 기계로다가 이 은행 껍질을 까는 거예요. 냄새나는 은행 껍질을. 겉에 이거 뭉글뭉글한 껍질을 벗겨내고, 그리고 말려서 또 딱딱한 껍질을 또 벗겨고, 지금 이 은행 정지 화면을 보면 보시죠. 아까는 엄청 지저분하고 더러운 것들이 많이 보였는데, 노란 게 지금 깨끗하고 깔끔한 거, 깔끔한 은행만 딸랑딸랑 나왔으니까 찌꺼기는 밑으로 다 빠져나가고, 근데 요게 은행을 꺼내는데 은행 알만 따로 빠지는 문이 없네. 문이 없어. 꺼내는 게 일이네요. 이렇게 꺼내 갖고선 햇볕에다가 냄새 안 나게 잘 말려 가지고, 말린 다음에 그래 가지고선 이제 또 딱딱한 껍질을 까고, 그 속에 또 얇은 껍질을 또 까고, 그래야 비로소 들어가는 거예요. 우리가 먹는 백숙이나 뭐 오리, 불고기 뭐 그런데 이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손이 많이 가죠. 백숙에다가 은행 몇 알 넣는데도 손이 굉장히 많이 가요. 직접 해서 먹으려면. 이 음식점 다믈촌은 이 은행 말고도 직접 농사를 지어서 음식에 넣고, 농사진 게 모자랄 때는 주변 농가에서 가져다가 사다가 이렇게 음식 하는데 다 활용해 가지고, 여기는 수입이 없고 다 국산 주변 농가에서 농산물을 사다가 쌀이며 야채며 뭐 모든 걸 사다가 하기 때문에 믿을 수 있고, 또 제가 이 음식점을 가서 수시로 가서 먹는데 모든 메뉴를 다 먹어봤는데 뭐 맛없다고 생각드는 건 없어요. 다 맛있게 먹고 왔으니까 맛있게 배부르게 아무리 음식을 많이 줘도 안 남기려고 노력하고 왔으니까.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줘도 배가 부르면 못 먹는데 배가 불러도 자꾸 들어가더라고요. 자꾸 들어가요. 주는 대로 다 먹고 왔더니 아주 갈 적마다 양이 늘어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음식점은 제가 좀 믿고 다니는 음식점 중에 하나고, 이 음식점에서 꾸준히 농산물을 팔아줘요. 많이 팔아주고 이것저것 농사짓는 거 다 팔아주기 때문에 이쪽에서 팔아주니까 저도 가서 먹는 거죠. 근데 팔아준다고 해도 맛없는 데는 저도 안 가요. 맛이 있으니까 가는 거니까 뭐 여기 가란 소리가 아니라 지나는 길이 있으면 한번 들려보시라는 거예요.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추천합니다.